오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부터 보겠습니다. 육 절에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율법 조문, 율법을 따라서 역할을 맡은 그 일꾼은 죽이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을 심판하고 정죄하고 죽이는 기능으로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직분, 복음을 전파하는 것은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새 언약의 일꾼은 복음을 전파하는 일꾼이고 율법을 전파하는 일꾼이 아닙니다. 율법을 통하여 일하는 일꾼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합니다. 오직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면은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모세는 율법 조문의 직분입니다. 그러나 그는 살리는 직분이 아닙니다. 죽이는 직분입니다. 근데 그 영광도 너무 영광이 강해서 수건으로 얼굴을 덮었잖아요. 이스라엘로 보지 못하도록. 그런데 영의 직분은 얼마나 영광이 더 있겠느냐. 그러니까 율법 조문의 직분과 영의 직분이 영광의 정도 차이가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구 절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그러니까 율법으로 말미암은 직분과 복음으로 말미암은, 성령으로 말미암은 이 영광의 직분은 영광이 다른 것입니다. 영광의 정도가 다른 것입니다. 해와 달이, 달의 영광이 다른 것처럼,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른 것처럼 다른 것입니다. 그런데 십삼 절에 보면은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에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결국 없어질 것의 결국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율법의 영광은 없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의 첫 것은 낡아지고 쇠하해져 가는 것이다.
율법을 그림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얼굴에 수건을 썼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사 절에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날도 많은 목회자들이나 성도들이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율법의 진짜를 모르고 얼굴에 수건이 덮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까지 십오 절에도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니까 마음을 수건이 덮어버린, 덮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과 복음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들었으면서도 율법을 지켜야 한다는 어리석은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우리가 받은 직분은 영으로 말미암은 영의 직분이요, 살리는 직분이요, 수건을 벗은 얼굴로 마음에서 수건이 벗겨진 그 어, 거듭난 자의 마음으로 청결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주의 영광을 보니 심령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을 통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하시고 부활 승천하신 그리스도의 영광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마음으로 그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영광을 믿음으로 묵상하고 생각하고 바라볼 때에 성령을 통하여 밝히 보게 되고 깨닫게 되고 믿게 되고, 그러면은 그 주님의 영광을 모습을 따라서 우리도 영광에서 영광으로 영화롭게 변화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하여. 이것이 영의 직분에 하는 일이고 또 성령을 통하여 거듭난 우리 성도들의 실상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령을 통하여 주님의 영광을 보면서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러 가는데 없어질 것, 정죄의 직분, 주님께서 그 육체로 완성하시고 폐지하신 그 율법 조문을 가지고 그거를 붙들고 그 사람이 변화되겠습니까?
율법을 지킨다고 당신이 변화될 수 있다고 믿습니까? 우리는 믿음의 법을 통하여 예수를 믿음으로 모든 것을 단번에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얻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통하여 이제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영광에서 영광으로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이 율법과 복음을 이런 문제를 깊이 깨닫고 여러분의 마음에 덮여진 수건이 벗겨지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